아, 어떻게 새벽부터 배가 고프지? 주말 아침은 역시 라면이지. 계란 넣을까요? 계란 있어요? 네 개. 아이, 한 명이니까 세 개죠. <laughs> 엄마! 은우 언니! 술 마시다! 지금 들어왔다! <laughs> 아, 쫄기는. 엄마 새벽에 등산 갔어.
아, 야, 그런 걸로 장난 좀 치지 마.
그러니까 술 좀 적당히 먹고 다녀.
내가 살게.
라면 드실?
아, 됐어. 바로 잘 거야.
그러시던가. 굿.
와, 씨.
바로 잘 거라며.
해장은 해야지.
으, 알코올 중독.
뭐 혼자 먹는다더니 라면을 세 개나 끓여서 먹냐?
혼자 먹으니까 세 개 끓이지.
사고방식이 아예 다르구나.
언니도 술 마실 때 혼자 세 병 까잖아.
또 그게 그렇게 비교가 되나?
아, 술 냄새. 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
야, 요즘 누가 그런 걸 세면서 먹냐?
아, 진짜.
어, 진짜 죽겠다. 이제 좀 살 것 같네.
언니 또 헌팅했지?
안 했는데? 했어?
그런 게 재밌어?
너 헌팅 한 번도 안 해봤냐? 한 번쯤 해봤을 거 아니야?
글쎄.
그럼 너 작년에 양양 가서 뭐 했어?
거기는 송이 황태국밥이 맛있던데?
그럼 여름에 부산 가서는?
밀면이 맛있던데?
너 그럼 저번 주에 홍대 삼거리 포차 왜 갔어?
고추장찌개에 밥 비벼 먹으러. 아, 근데 거기는 감자 한 개 한두 개밖에 안 들어가가지고 참 아쉽단 말이지.
진짜 한 번도 안 해봤다고?
아, 맞네?
그래, 한 번도 안 해봤을 리가 없다니?
집에 파김치 있었다. <laughs>
그, 그래, 맛있겠다.
근데 언니는 헌팅하면 보통 어떤 사람들이랑 놀아?
아, 재밌는 사람.
재밌는지 안 재밌는지 어떻게 알아?
일단 몇 분이서 오셨어요? 물어본 사람 노잼.
음.
그리고 휴지로 꽃을 만들어 온다? 그것도 노잼. 병따개로 하트를 만들어서 갖고 온다? 그것 또한 노잼.
그러면 어떻게 해야 재밌는 사람이야?
얼굴이. 얼굴이 잘생긴 사람.
아.
야, 너 진짜 재밌는 지명 오빠랑 놀래? 아니, 진짜 재미없는 차은우랑 놀래?
난 짜는 생각만 해도 재밌는데?
그래, 그런 거라니까.
아, 오늘은 뭐해?
라면 다 먹고 대충 씻고 한숨 잔 다음에 세 시쯤 일어나가지고 이제 밥 먹고 술도 시원하게 한번 갈긴 다음에 한숨 또 자고 한 여덟 시쯤 나갈라.
나가서 뭐한대?
술 마셔야지.
대단하다, 진짜.
주말은 원래 노는 거야. 넌 뭐 할 건데?
나는
와, 야, 너 아까 아침에 라면 먹고 과자 좀 주워 먹다가 짜장면 먹고 그 다음에 족발까지 먹지 않았냐?
응, 그걸 왜?
진짜 대단하다.
원래 주말은 먹는 거야. <laughs>
그래, 각자의 행복을 추구해보자. 화이팅!
언니도 꼭 재밌는 사람이랑 놀아.